주님 안에서 은혜와 평강을 기원합니다. 진리가 자유를 주리라 고하신 주님의 말씀을 기억합니다. 진리를 추적하면 성경 말씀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성경 연구의 길은 진리의 보화를 캐는 여행입니다. 민수기 21장 성경 칼럼 요절 6절 9절. 제목 쉽고 명쾌한 문제. 고등교육을 받은 사람은 학교에서 수많은 시험을 치릅니다. 학교 시험 외에도 자격증과 취직과 결혼을 위한 시험이 있습니다. 시험은 중요할수록 난이도가 높고 압박감이 몰려옵니다. 시험하면 첫 번째 떠오르는 단어가 스트레스인 이유는 그만큼 어렵다는 의미입니다. 여기서 금생과 내세에서 가장 중요한 구원의 이야기로 들어갑니다. 만약 구원받고 천국 가고 영생을 얻는 것이 시험을 치르고 합격해야 갈 수 있다면 어떤 생각이 드십니까? 최고의 시험이라고 볼 수 있는 각종 고시와 의사 시험보다 더 어려워야 하는 것이 논리에 맞습니다. 그런데 성경은 하나님의 구원의 방법은 쉽고 간단하고 명쾌하다고 선포합니다. 이것을 신학적으로 구원의 보편성 또는 교회의 보편성이라고 칭합니다. 보편성이란 말은 일반적이란 뜻으로 누구나 어디서나 구원을 이해하고 받을 수 있다는 의미입니다. 주후 1, 2세기 때 대유행했던 그노티시즘, 즉 영지주의는 구원을 영적인 고급 지식이 있어야만 받는다고 주장했습니다. 그럴듯한 이론으로 기독교계에 광풍을 일으켰으나 결국 이단의 반열에 등재되었습니다. 성경은 구원을 은혜로 받는다고 할 때 그 은혜의 성격을 선물이라고 정의합니다. 선물은 받을 자격이 없는 자가 주는 자의 후의로 받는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자격이 없는 자가 선물을 받고 자기 행위를 자랑할 수는 없습니다. 에베소서 2장 8절에서 9절입니다. 너희는 그 은혜에 의하여 믿음으로 말미암아 구원을 받았으니 이것은 너희에게서 난 것이 아니요 하나님의 선물이라 행위에서 난 것이 아니니 이는 누구든지 자랑하지 못하게 함이라. 민수기 21장의 불뱀과 놋뱀 사건은 이런 구원의 성격을 압도적으로 보여줍니다. 이 유명한 사건은 예수님께서 친히 구원의 방법을 말씀하시면서 예로 들었습니다. 요한복음 3장 14절에서 16절입니다. 모세가 광야에서 뱀을 든 것 같이 인자도 들려야 하리니 이는 그를 믿는 자마다 영생을 얻게 하려 하심이니라. 하나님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독생자를 주셨으니 이는 그를 믿는 자마다 멸망하지 않고 영생을 얻게 하려 하심이라. 여기서의 불뱀은 등에 불타는 무늬가 선명했기에 붙인 이름입니다. 백성들은 긴급히 모세에게 중보기도를 요청하는데 이전에는 없었던 이례적인 일입니다. 이에 대한 하나님의 명령이 바로 놋뱀을 만들어 장대에 달아 높이 들라는 것입니다. 이 놋뱀을 바라보면 살고 거부하면 죽는다는 명쾌한 방법입니다.
광야 백성들이 절대절명의 죽음 앞에서 선택할 수 있는 것은 놋뱀을 쳐다보거나 거부하는 것 외에 없습니다. 이것은 신약으로 보면 하나님의 속죄의 방법인 십자가를 믿고 바라보면 구원을 받고 십자가를 거부하면 멸망으로 간다는 단순한 구도입니다. 복음의 핵심을 선포하는 유명한 고린도전서 1장 18절입니다. 십자가의 도가 멸망하는 자들에게는 미련한 것이요 구원을 받는 우리에게는 하나님의 능력이라. 그렇다면 십자가가 의미하는 것이 무엇인지 알아야 합니다. 물리적인 보이는 십자가가 구원해주는 것이 아니라는 사실은 누구나 알 것입니다. 구약은 십자가의 의미인 대속을 수없이 예언하고 있습니다. 가장 직설적이고 자세하게 예언한 선지자는 이사야입니다. 이사야 53장 5절부터 6절입니다. 그가 찔림은 우리의 허물 때문이요 그가 상함은 우리의 죄악 때문이라. 그가 징계를 받음으로 우리는 평화를 누리고 그가 채찍에 맞음으로 우리는 나음을 받았도다. 우리는 다 양 같아서 그릇 행하여 각기 제 길로 갔거늘 여호와께서는 우리 모두의 죄악을 그에게 담당시키셨도다. 하나님께서는 어느 시대 어느 누구라도 알아들을 수 있는 구원의 방법을 예언해 놓으셨습니다. 이 예언은 예수님이 오셔서 대속의 죽음과 새 생명의 부활로 성취되었습니다. 요한복음 19장 30절입니다. 예수께서 신 포도주를 받으신 후에 이르시되 다 이루었다 하시고 머리를 숙이니 영혼이 떠나가시니라. 예수님의 이생의 마지막 말씀인 다 이루었다의 헬라어는 테텔레스타이로 값을 다 지불했다는 뜻입니다. 나의 죄값을 다 치르신 주님의 공로로 나에게 영생이 열렸습니다. 로마서 5장 8절입니다. 우리가 아직 죄인 되었을 때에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위하여 죽으심으로 하나님께서 우리에 대한 자기의 사랑을 확증하셨느니라. 복음은 매일 들어도 가슴을 뜨겁게 합니다.